안녕하세요. 조주기능사 27번째 칵테일 마이타입니다. 잔은 필스너 글라스를 사용을 하고요. 기법은 blending 기법. 재료로는 light rum 1과 4분의 1온스, triple sec 4분의 3온스, 라임 주스 1온스, 파인애플 주스 1온스, 오렌지 주스 1온스, 마지막으로 그라나딘 시럽 4분의 1온스가 들어갑니다. 자, 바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가장 먼저 잔에 얼음을 가득 넣어주시고 chilling을 합니다. 자, chilling된 잔은 한쪽에 두시고요. 자, 블렌더에 가장 먼저 light rum 1과 4분의 1온스를 넣어줍니다. Triple sec 4분의 3온스, 라임 주스 1온스, 파인애플 주스 1온스, 오렌지 주스 1온스. 자, 마지막으로 그라나딘 시럽 4분의 1온스. 자, 재료를 다 넣은 다음에 crushed ice 한 스쿱을 넣어줍니다. 자, 블렌더를 닫고 잘 닫아주시고요. 약 8에서 10초간 블렌더를 작동시킵니다. 자, chilling이 끝난 얼음은 버려주시고요. 자, 블렌더 뚜껑을 열고 음료를 따라줍니다. 자, 마지막으로 파인애플 슬라이스와 체리로 장식해줍니다. 자, 마이타이 완성입니다. 자, 마이타이 같은 경우에도 blending 기법이기 때문에 잔에 얼음을 가득 채워줘서 chilling을 하고요. 그리고 재료를 다 넣은 다음에 crushed ice 한 스쿱을 넣어줍니다. 하지만 대부분 시험장은 crushed ice가 없기 때문에 요런 큐브 ice를 약 12개에서 14개 정도 넣어주시면 되고요. Blending은 약 한 8초에서 10초도 충분하고, 만약에 블렌더에서 잘 내용물이 안 나온다 그럼 바스푼을 이용해서 이렇게 긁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마이타이 완성을 해봤는데, 마이타이 같은 경우는 재료가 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재료를 외우는 게 중요합니다. 용량과 재료를 헷갈리지 않게 잘 외우시면은 마이타이도 완벽하게 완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잔에 얼음을 가득 넣어주시고 chilling을 합니다.
자, 블렌더에 가장 먼저 light rum 1과 4분의 1온스를 넣어줍니다. Triple sec 4분의 3온스, 라임 주스 1온스, 파인애플 주스 1온스, 오렌지 주스 1온스. 자, 마지막으로 그라나딘 시럽 4분의 1온스. 자, 재료를 다 넣은 다음에 crushed ice 한 스쿱을 넣어줍니다. 자, 블렌더를 닫고 약 8에서 10초간 블렌더를 작동시킵니다. 자, chilling이 끝난 얼음은 버려주시고요. 블렌더 뚜껑을 열고 음료를 따라줍니다. 파인애플 슬라이스와 체리로 장식해줍니다. 자, 마이타이 완성입니다.